네, 안녕하세요. 다시 이어서 합니다.
그거 왜 말해? 안 말해도 돼.
오야, 내가 마치 동굴 발견한 거?
어디?
이렇게.
어디야?
응.
나무 있어?
아니.
괜찮아, 나 애도 쓰면 돼.
좀 있으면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야. 동굴 형 그냥 탐험하자.
어! 곡괭이 다 썼어!
동굴 탐험하자.
곡괭이 다 썼어.
괜찮아, 나 곡괭이 만들 수 있어.
줘라. 만들어줘.
철곡 만들어줄게.
와!
자, 가자.
우와!
대신 동굴 탐험하기.
알았어. 알아?
뭐해, 씨. <laughs> 어이없어. 어라?
아니, 석탄이다.
오케이, 석탄.
나 석탄 개 많다.
석탄 무조건 많이 파야 돼.
나 석탄 개 많아. 나 석탄 완전 많아. 응? 오, 깜짝아. 석탄 57개.
누가?
나.
그래. 같이 가.
우리 문제가 있어.
뭐.
길을 모르고 아무데나 막 가.
같이 가라고, 어쨌든.
석탄 있다. 잠깐만. 이거 거의 위가 방금 봤는데 위가 흙이었어.
근데, 그럼 여기에 낙타는 증거야.
응.
형, 석탄 줘봐.
오!
석탄인데?
야, 흙이다! 여기 캐보면은 바깥이 있을 거야.
그래, 켜보자. 탑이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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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쟤!
바깥이네?
나는 저좀 캘게.
아, 그래, 우리 좀 탐험하다 가자.
그래, 어차피 낮이니까 뭐.
아, 그럼 어차피 바깥이야.
응. 막혔어. 그냥 올라가자.
맞아. 여기, 형, 여기 봐봐. 바로 앞인데? 안녕, 나 올라갔어.
또 올라가자.
여기 어디임, 근데?
오!
우리 봐봐.
저기다!
어디?
저 나무 길쭉한 걸 보면은 알 수가 있어.
오. 다행이다.
여기.
다행이다. 우리 가까운 데서.
우리 집을 좀 넓힐까?
그래? 근데 유리.
유리는 그대로 하고.
그래. 나 사막 가서 나중에 유리 좀 구해올게.
맞아, 나는,
아우, 힘들어. 다 넣어놓자.
나, 석탄 완전 많아. 68이 들어간다.
다 넣어놓자.
자갈, 돌.
다 넣어놓고.
이것도.
나무 있나? 상자 더 만들게.
외출복은 벗자, 이제.
상자 하나 더 만들게.
나 외출복 벗고 갈래.
나무 좀 캐올게. 아.
갔다 와.
네.
갔다 와.
와, 야, 다 자랐다! 식물.
그래? 캐자. 내가 캘게, 형 갔다 와.
막 했는데.
알았어, 그럼 지금 갔다. 알았어.
밀 5개.
일 5개? 나 2개.
밀 8개네.
그 내 돌 그거 어딨어?
뭐?
내거 돌 그거 있잖아.
동구?
아니? 돌로 막 하는 그거 어디 있겠지? 그거 있는데? 없네? 하나 만들어야겠다. 괭이. 돌갱이.
괭이.
나무가 없네, 우리?
지금 나무 내가 캐고 있어.
우리 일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니까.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다 하네, 다 해. 근데 왜 우리 밀밖에 못 만들어?
씨가 안 보여. 게다가, 호박씨 보여야 하지, 수박이랑.
호박씨 이런 거 못해? 난 모래 좀 캘게.
나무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배추복은 다 벗었음. 나 슈퍼 달리기.
맞아, 너 죽으면 어떡해?
상관없어. 나 외출복 다 벗었다니까.
아, 렉! 아, 렉 걸렸어.
그래.
안 먹어.
뭔 뜻이야? 기다려, 그럼. 기다리면 돼. 됐지?
아이, 됐다.
됐다, 힐이네.
집을 잃어버렸어.
아니야, 내가 볼 거야.
아, 짧다. 우리 귀찮으니까 cobblestone 세상에 하나 만들까?
그래? 어차피 형 용암 포와 가서.
용암이 어딨지?
빨리 포와. 나와봐. 아이고. 형, 석탄 있지? 나 몇 개, 3개만 가져갈게. 야, 잠깐만. 모래 몇 개, 석탄 몇 개지? 8개인가?
모래 16개 아니야? 아야.
3개 더 넣고. 30.
됐다. 상자 2개 여기 하나 더 있어. 어이씨.
상자 우리 더 많아야겠는데. 꽉 찼어, 벌써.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
어디? 여기다 왜 놔?
왜?
아, 맞다.
어디로 나?
우리 어차피 넓힐 거잖아.
응.
그러면 여기다 놔.
그렇네? 여기다가 놓으면 되는데? 우리 집 확장하자.
아, 저기 청소하고 나서 물.
너는 집 벽 부실게.
아, 벽 안 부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일자로 확장하자는 건데, 난. 여기까지. 벽을 왜 부셔? 어차피 벽도, 왜?
야, 렉 걸렸다. 두 개의 양형대가 이렇게 똑같은 방향인데.
아니야! 내 거에선 아니야.
뭐지?
여기까지 확장하자.
그럼 이 벽을 부숴?
부셔야지.
아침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있으면 1시에는 밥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저 벽은 놔둬. 아, 왜 부셔?
알았어.
아, 잠깐, 벽 우리 밑에 부셔야겠네?
응. 우리 집 좀 넓게 지을까? 많이?
지우고 있잖아.
많이 넓게 지으자.
이 벽은 부셔야 돼. 여기 아니야. 그냥 여기까지 해, 끝까지. 뭐야. 됐다. 모서리는 안 설치해도 되는데.
모서리 부숴, 그럼.
좀 더 부셔.
알았어.
아, 뭐야, 씨.
왜?
어, 물었어.
미안.
그래, 때렸어, 나.
무슨 소리, 아이고.
아씨, 또 때렸어, 씨.
아니, 돌 설치!
네, 이렇게. 뭘. Give me $1. 나와.
아, 야, 작물 없어질 뻔했어.
작물이라니.
이거 씨. 니 때문에.
됐다. 확장.
그?
아, 이제 끝 아님. 여기 돌로 깔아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어, 뭐야. 됐다.
내가 메꾸고 있어.
그래.
우리 좀 멋있게 나무 하면 안 돼?
뭘.
바닥.
그래. 그러자. 나무 근데 없잖아, 우리가. 문제점은.
있어.
몇 개. 가분비나, 그, 나무, 생나무 말고. 막, 바닥만 하는 거다.
54개.
그래, 꼭 만들자.
얘가 자작나무. 하얗고 예뻐.
알았어, 여기다 해.
아이고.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어이씨. 됐어. 깔아, 빨리.
됐다.
오케이, 완료, 우리. 모래는 얼마나 됐을까?
23개.
줘. 의미하고 있어? 오씨.
어.
괜찮아.
한 개 정도.
이 위에.
미안.
됐어. 우리 집 완성됐다. 문도 하나 더 만들자.
야, 우리 대문으로 만들래?
문 하나 더 만들어, 이게. 바깥에서.
알았어.
나무 여기 넣어놨어?
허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야, 여기, 이거 문 짝대기 부신 다음에 바닥에 나무로 하자.
오케이! 미안해, 나 이거 문 하려다가 때린 거야.
아, 다이아 칼을 왜 들고 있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뭐야?
뭐예요?
아니, 나무로 하자니까?
그래, 나와. <coughs> 뭐야, 씨, 뭐야.
됐어.
2층도 만들까?
그럴까?
그래, 그러자. 11분이니까 시간 충분해. 사다리 만들어야지. 나무 있어?
응, 많다니까.
나 캐올게. 아, 나 곡괭이, 도끼 하나 만들고 가야겠다. 나무, 도끼가, 그때 있지 않았나, 내가? 내가 다 곡괭이.
야, 우리 돌 완전 많아.
나무 캐올게.
잘 캐와.
외출복 입고 가야지. 나무를 캡시다. 이 녀석아 나무를 캐요. 나무를 캡시다. 나무를 캐요. 나무를 캡시다. 나무를 캡시다.
어, 나무 있는데?
나 물 먹고 있다? 물 먹고 싶자, 우리.
그래?
나무를 캡시다.
여기는 돌 넣어놓을게.
가자. 22이다. 끝나네. 0.6.1은 날 수 있던데.
0.6.1?
그거 마크로죠. 날 수 있어, 거기서.
0.6.1이 있어? 아이고.
서반대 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나무를 캡시다. 나무를 캐요.
아, 대체 두 개 나왔네.
사다리가 있어야 만드나?
응?
사다리가 있어야, 아니, 막대기가 있어야 사다리 만드나?
막대기? 당연하지.
막대기가 있어야 사다리를 만들어?
응.
막대기가 있어야 한다. 어떻게 만들어, 사다리? 여기 있구나. 아, 막대기 가지고 만드는 거였구나. TBS. 깨틀. 아이씨, 여기 있는 유리 누가 가지고 갔어, 씨.
거기 안에.
막대기가 있어. 됐어. 올라갔다 치고. 여기 유리 까면 안 되지 않아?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
그냥 이 위를 유리로, 아이씨! 그 위를 그냥 유리로 하면 되잖아.
아, 맞다! 유리죠. 따라라라, 레라, 따라라리, 따라라.
7개. 뭘 더 캐와!
형이 도캐와 나 만들 거야, 이제.
알았어, 다이아 삽 줘.
다이아삽? 그래. 나와. 이건 가지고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자. 아, 여기서 그만해야겠다. 그리고 계속 찍자.
아이고.
형, 여기서 그만하고 계속 찍자.